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진리의 말씀이 우리에게 있으니 이 말씀 따라, 이 계명 따라 살겠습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복음서의 그 놀라운 말씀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기를 원하고 특별히 나팔절을 맞아 준비하며 주의 재림을 준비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를 일깨워 주시고 깨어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칠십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칠십 장입니다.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생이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또 내가 크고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더라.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우리 구약의 절기, 우리 두 번째 나팔절의 두 번째 부분입니다. 아, 나팔절에 또 다른 중요한 의미가 있다면 아, 심판과 회개입니다. 아, 유대인들은 나팔절은, 나팔절을 욤하딘, 즉 심판의 날이다, 그렇게 여기면서 이 절기부터 대속죄일까지 이어지는 열흘을 경외의 날들로 부르면서 특별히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전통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심판에 대한 성경의 가르침과 깊이 연결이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우리 십일 절 십이 절 읽은 말씀의 마지막 날에 펼쳐질 심판의 모습을 생생하게 묘사하고 있죠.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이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는 두 종류의 책이 펼쳐진 것을 보게 됩니다. 책들이라 그래서 이 책들은 우리가 이 땅에서 행한 모든 행위가 기록된 심판의 책을 의미하고, 우리의 말, 우리의 행동, 심지어 우리의 생각까지도 이 책에 기록이 되어 심판의 근거로, 증거로 삼는 것이죠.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낱낱이 아시고 공의로 심판하신다는 엄중한 진리를 보여줍니다. 또 하나는 생명책입니다. 이 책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의 이름이 기록된 구원의 책입니다. 이 책의 이름이 기록된 자들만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지요. 나팔절은 우리에게 언젠가 우리가 이 두 책 앞에 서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상기시켜 줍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두려운 일이지만 나팔절은 우리에게 심판의 두려움에 머무르지 않고 회개를 통해 용서와 구원의 길로 나아갈 수 있음을 가르쳐 줍니다. 유대인들은 경외의 날들 동안 회개하여 생명책에 기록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이러한 전통은 우리에게 중요한 영적 교훈을 줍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심판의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죄를 회개하는 자는 심판의 책이 아닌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되는 놀라운 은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심판을 그리스도의 심판대라고 부릅니다. 이는 행위를 심판받는 자리이지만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자비가 드러나는 자리이기도 하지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이미 의의 심판으로 바뀌었습니다. 나팔절의 묵상은 우리에게 매일의 삶 속에서 회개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언젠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을 기억하며 우리의 삶을 되돌아 보아야 합니다. 형식적인 신앙생활에 안주하지 않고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 진정으로 회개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의 행위가 심판대에 드러날 것을 기억하십시오. 오늘 하루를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성실하게 살아가는 것이 바로 심판의 날을 준비하는 가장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팔 소리가 울릴 때 여러분은 회개하고 예수님께 나와 의의 심판을 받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까? 나팔절이 주는 심판과 회개의 메시지를 통해 우리의 영혼이 깨어나고 주님 앞에서 더욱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같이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나팔절을 맞아서 경각심을 갖고 우리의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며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그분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죄 사함과 죄 용서함의 그 은혜를 다시금 기억하는 그러한 시간들이 되게 주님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절기들을 하나하나 새기며 예수 그리스도와 깊은 연관 속에 이해하고 우리의 영혼이 정결하고 거룩해지는 그런 시간들 되기 원합니다. 주님 붙드시옵소서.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오늘 말씀 붙들고 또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기도의 제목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 아버지 하나님, 주님 도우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나팔절에 이 심판과 하나님의 은혜에 이 나팔 소리를 들으며 경각심을 갖고 깨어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주님 도와주옵소서. 우리 안에 안일한 태도, 죄된 자리에 있는 것이 있다면 회개하고 주님 앞으로 돌이키기 원합니다.